어, 그, 어. 고양이 표정, 고양이 표정. 어, 구해줘. 어, 윙크. 어, 좋아, 그래. 어, 그, 어, 어, 그, 어, 어, 어.
좀 아쉬워요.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 버블파이터 화이팅!
올겨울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저는 음, 스키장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스키는 안 타고 그 거기서 이렇게 하얀 눈을 이렇게 새로 새로 이제 내린 눈을 제가 제일 먼저 밟고 싶어요.
어, 어, 그래, 그거. 아, 그래, 오케이. 됐어. 바꿔서. 똑같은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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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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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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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버블이 앞에 뭐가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고 손을 대서 버블 뚫고 나가려고 하는 거. 주세요. 그, 어, 어, 윙크도 하고, 그, 어, 구해주세요. 제발 구해달란 말이야. 어, 어, 그, 어, 버블 있다 생각하고, 어, 표정 예쁘게 구해줘.
버블 있어요?
그러면서, 어, 어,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 어, 여기가 어디지? 막 약간 여기가 어디지? 이런 느낌. 어, 좋아. 어, 여기가 어디지? 어, 좋아. 그, 어, 그, 어. 뻥 터져라! 약간 장난치면서 그 안에 가치를 즐기는 거야. 자, 어, 하드, 어. 태아 좀 더 귀엽게 태연이도 찔러봐봐. 어, 그치, 그렇게, 어, 어, 그, 어, 어, 좋아, 어, 그. 귀여운 표정, 어, 그렇게 해서 귀엽게, 귀여우면서 약간 불쌍하게, 어, 좋아. 어, 그 다음에, 어, 그 다음 찌르는 거 한 번. 어, 좋아. 약간 놀라면서, 어, 좋아. 그, 어.
어, 잡았어. 죽었어. 그렇지. 어. 한 더. 어. 어. 그렇지. 좋아. 어. 어. 어, 여기도 맞춰봐. 보자. 어. 밑에. 어. 어. 어.
빵, 안녕하세요. <laughs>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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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뭐 촬영하면서 힘든 점은 없나요?
아, 아니요.
포즈라든지 뭐 무게라든지.
오히려, 오히려 너무너무 재밌고요. 이런 되게 재밌고 새로운 소품들이 있으니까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캐릭터들도 너무 귀엽고 버블파이터 빨리 게임을 해보고 싶어요.
올겨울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크리스마스를 멤버들과 함께 좀 파티를 하면서 보내고 싶어요. 저번 연에는, 저번에는 좀 바쁘게 활동을 하느라고 멤버들하고 큰 잔치는 못하고 막 파티도 못했는데 이번 해에는 좀 조촐하지만 그래도 멤버들과 함께 따뜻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습니다. 촛불 담당은 또 저예요. <laughs> 촛불을 쫙 각 방에서 촛불들 다 모아가지고 불 켜면서 캐롤도 직접 부-, 부르고 멤버들하고 같이 화음을 맞추면서 <laughs> 부르고 맛있는 과자도 먹고 재밌을 것 같아요.
며칠 안 있으면 이제 유리 씨 생일인데 십이월 오일.
아!
<laughs> 네.
네.
또 팬분들이 많이 벌써, 벌써 축하를 해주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생일 때 받고 싶은 선물이나 뭐 이런 게 있으면.
어, 생일 때 받고 싶은 선물이요? 어, 여러분들의 마음? <laughs> 아니요, 정말, 정말이지. 선물, 이렇게 물질적인 딱 선물 이런 거보다는 진짜 그 마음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 한 분 한 분이 저에겐 큰 선물이고 저를 사랑해주고 아껴주시는 팬분들이 선물입니다. 정말이에요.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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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 좀 카메라도 봤다가 다른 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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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태연이 살아나는 거야. 기분 좋게. 어. 태연이 살려, 저기 유리가 살려주는 거고. 어, 어. 그래, 그대로. 다시. X, X, X. 어. 어.
상상하며 찍는 게 너무 어려워요. 효연이가 버블 안에 갇혀있대요. 효연이가 어떻게 버블 안에 갇힐 수가 있어요? 빵! 제가 이렇게 팡 치면 버블에서 깨어난대요. <laughs> 어떻게 버블에 안 씌워져 있는데, 그지?
어, 어렵다, 이게. 생각을 하면서 하는 게 어려운 것 같아요.
와.
유리 양이 저기 얼마 있으면 생일인데 효연 양이, 예, 유리 양이 좀 챙겨주실 게 있으시면.
아, 맞아. 아니, 비밀이에요. 저희, 저희끼리 이렇게 깜짝 파티를 하려고 준비 중인데, 이렇게 울릴까?
너무 급조한 거 아니에요?
아니면은, 기, 너무 막 유리 좋게 막 너무 좋아서. 아니야, 어, 어쨌든 눈물을 흘리게 할 거야.
너도 나 눈물 흘리게 했어.
<laughs> 저희가 효연이 생일날 생일 파티를 해주면서 깜짝 서프라이즈 파티를 해줬었어요.
진짜 속았어요.
근데 저희 멤버들끼리 케이크하고 밤 열두 시가 딱 종 치자마자 케이크하고 막 선물하고 뭐 과일이며 맛있는 걸 다 준비해놓고 효연이가 들-, 예, <laughs> 효연이가 들어왔을 때 아무도 신경 안 쓰고 오히려 무심한 척 행동하고 효연이의 문제점을 화두를 삼아가지고 저희가 막 싸웠어요.
의상까지 신경을 써서. <laughs>
서로 멤버들끼리. 그래서 효연이가 중간에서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효연이까지 울리려고 그런 작전을 세워가지고 저희가 깜짝 파티를 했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제, 제 요번에 유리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laughs> 비밀이지만.
생일 축하해, 미리미리. <laughs>
네, 아, 그렇지. 어, 어, 버블도 뚝, 어, 어, 좋아. 아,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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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도 질러. 아, 어, 어.
진짜로 막 빵빵 쏘는 거야. 어, 어, 걸렸어, 걸렸어, 막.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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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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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어, 그래.
그, 쏘는 건 잘할 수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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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 겨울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제가 작년에도 그렇고 항상 멤버들하고 같이 스키장을 가보고 싶었어요. 근데 뭐 예전에는 스키장을 가긴 갔지만 이렇게 무대를 하러 갔었거든요. 근데 전 소원을 이뤘습니다. 며칠 전에 멤버들하고 같이 스키장 가서 이렇게 스키도 타고 보드도 타고 왔어요. 어, 그래서 올 겨울에 해보고 싶은 건 스키 타기였는데 이뤘고요. 어, 시간이 있다면 가족들하고 또 한번 스키장에 가서 가족들하고 이렇게 가족들만의 대화도 나누고 같이 놀기도 하고 네, 이랬으면 좋겠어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위도 보고. 어, 낮게, 자, 하나, 둘, 셋. 어, 그, 어. 또 딴 데도 하고 살려주세요. 어, 좋아, 그, 어, 좋아. 뒤에, 어, 좋아, 그, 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살려주세요.
효연 씨, 올 겨울에 꼭 해보고 싶은 게 있다면?
꼭 해보고 싶은 거야? 올 겨울에 그, 아, 스키장이요?
아, 갔다 오셨다고 얼마 전에.
아, 몇몇 멤버는 갔고요. 저는 그때 몸이 안 좋아서 못 갔다 왔거든요. 그럼 스키장을 다녀오고 싶네요. 이번엔 제가 쌩쌩해서 멤버들과 같이 가서 스키를 재밌게 타고 싶어요.
누구 사진을 넣고 싶으세요?
아, 멤버들? 단체 사진? 근데 여기 아홉 명이 들어갈 수 있을까요? <laughs> 뭐 그러니까요.
이렇게 구분화를 해가지고.
어떻게 얼굴만 이렇게 해서 넣든지. 어쨌든 뭐.